오른쪽 그림은 오지, 아 이거 뭐야? 아까 했던 건가?
네, 선생님 이거 <laughs> 건데.
아이씨, 뭐 하는 거야 지금? 너 깜짝 놀랐어, 씨, 뭐야? 어, 누가 보면 무섭겠다. 아우, 진짜. 미안, 미안. 백이십팔 번. 미안합니다. 어, 미친 거 아니에요. <laughs> 자, 백이십팔 번이에요. 다음 중학교 일 학년 남학생과 여학생의 일 학기 동안의 봉사시간을 조사해서 나타낸 도수 분포표래. 남학생과 여학생의 상대 도수가 같은 계급의 계급값이다 라고 했어요. 상대 도수가 같다 그랬으니까 상대 도수를 다 계산을 해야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? 이해가? 그러면 뭐 백이십분의 육, 백분의 육 이렇게 다 따져봐야 되겠지. 그러면 일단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볼 수 있는 게, 잠깐만 요령 중에 하나인데, 전체 도수가 같아요 안 같아요?
음.
전체 도수가 같지 않죠? 그러면 여기서 계급의, 아, 이거 도수가 같으면 상대 도수가 같을 수가 있냐 없냐? 없죠? 이런 건 가감하게 그냥 어떻게 싹싹 지워버리고 시작하는 거죠. 됐어요? 그리고 혹시 이런 거 기억나나 모르겠다. 중학교 이 학년 때가 니들 문제 풀 때 시리얼 기억해요? 시리얼? 시리얼 문제? 아, 잘 모르나?
그 시리얼.
그 먹는 시리얼 칼로리랑 막 나왔고 연방 활용 같은 거 나왔잖아.
아, 그 저번에 했던
어, 그렇지, 그렇지. 일 회 먹는데, 일 회 먹는데 사십 그램을 정량으로 하는데 내가 삼십 그램만 먹는데, 그럼 삼십 그램에 대해서 어떻게 에너지 영 막 이렇게 써놓은 거.
아, 네. 소화좀.
어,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사십 그램으로 바꾸는데 얼마만 곱하면 된다 그랬어. 삼십을 사십으로 바꾸는데 곱하기 삼분의 사만 곱하면 되잖아. 맞아, 안 맞아? 백이십을 십오, 백으로 바꾸던가 백을 백이십으로 바꿔주면 얼마만? 백을 백이십으로 곱해봐. 막 바꿔줘봐. 얼마만 곱하면 돼? 일 점 이만 곱하면 되잖아. 이해 가냐 안 가냐? 그러니까 이런 느낌 찾아보자 이거야. 그러니까 문제는 풀 수 있잖아. 백이십분의 육, 백분의 육 이거 하는 거 맞잖아. 이해가? 근데 상대 도수라는 거 어차피 그냥 뭐 전체 도수랑 이 도수랑 같고 도수도 같으면 같은 거 아니야? 여기다 일 점 이를 곱하면 얼마가 돼? 곱하기 일 점 이를 하면 이거 백이십 되지. 이해 가냐 안 가냐? 그럼 여기다 일 점 이를 곱했을 때 도수가 같아지면 뭐가 되겠어? 상대 도수도 같겠지. 이해 가냐 안 가냐? 일단 얘는 땡이죠. 됐어요? 근데 일 점 일을 곱해봐. 삼십, 삼십하고 십구랑 일 점 이 곱한다고 해결이 될 내용이냐? 뒤에 소수점 떨어져 버리잖아. 안 되겠죠? 일 점 이 곱하면 이건 일 점 이 곱해봐도 되겠네. 일 점 이 이렇게 곱해보라고. 이, 오, 십, 칠, 오, 삼, 사. 야, 이십 정답이네 이게.
네.
이런 느낌으로 가는. 이건 상대 도수가 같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? 그러니까 백이십분의 사십이랑 백분의 삼십오랑 같을 거 아니야.
네.
그러니까 이런, 이런, 그러니까 나머지는 기본적인 건 계산할 수 있을 테니까 이런 걸 그냥 좀 알려주고 싶다 이런 얘기예요. 일 점 이랑 십육이랑 곱하는 것도 십팔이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? 안 나오지. 왜 안 나와? 아니 뒤에 소수점이 안 떨어지는데 영으로 안 떨어지는데 나올 수가 없죠. 이해가? 그럼 떨어지는 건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가 답이겠죠.
네.
그러니까 나 같으면 이렇게. 이거 계급값 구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뭐라 그래야 돼? 칠 이렇게 얘기해.
일곱 시 반.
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안 가요?
가요.
이해 가요?